할렐루야. 일월 십팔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오늘도 야곱의 우물을 시청하시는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성령의 감화 감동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으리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아멘. 주여, 오늘도 나의 견고한 망대와 피난처는 인생 속에서 여호와 아버지 한 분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오늘도 그 안전한 처소로 달려왔사오니 말씀의 갑옷을 입혀주시고 내 심령의 양식을 먹여주사 나로 지혜로운 입술, 지혜로운 마음, 지혜로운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해야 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원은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대독하겠습니다. 아사왕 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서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리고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온과 단과 아벨라임과 납달리의 모든 고성들을 쳤더니 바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목재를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아사, 그리고 바사, 그리고 아람왕, 이 세 사람 사이에 예, 묶고 또 맺히고 또 대적하는 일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위기에 몰린 아사왕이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벗어날고 고민을 했겠죠. 워낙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급습을 했기 때문에 그냥 한순간에 라마의 고지를 빼앗기고 말, 이 아사왕이 두려움에 떤 나머지 적대 국가인 아람에 사신을 보내어 벤하닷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은금 뭉치들을 전해주면서 북왕국 이스라엘과 맺은 우호조약을 깨고 자기와 동맹을 맺자, 그리고 너희들이 뒤에서 이스라엘을 쳐줬으면 좋겠다는 전가를 보내자 이 벤하닷이 이 아사 왕의 친서와 은금을 고맙게 여기고 하루아침에 이스라엘 왕국과 세운 조약을 깨뜨리고 오히려 적이 되어 지휘관들을 보내어 그들을 치게 하니 바사 이스라엘 왕은 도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또 이 유다 왕 아사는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바사가 건축하려고 재, 재건축하려던 라마성의 돌과 많은 건축물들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의 허물어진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는 장면입니다. 뭐 보면 보편적인 일 아닙니까? 뭐 있을 수 있는 일 아닙니까? 세상사를 보면 예, 서로 물고 물리고 또, 또 물질의 크기와 힘의 크기에 의해서 동맹을 맺고 원수가 되고 보편적인 역사 아닙니까? 근데 왜 이건 성경을 이걸 기록하고 있을까요? 아사왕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사왕이 하나님을 의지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구스왕이 쳐들어왔을 때도 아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사람으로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해달라는 간건한 기도를 드리고 그 전쟁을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함에 하나님이 아사와 함께하니 백전백승의 전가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아사가 마음이 변했어요. 믿음이 변질됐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는커녕 오히려 적대 국가에 은금을 보내고 그들의 마음을 회유하고 북왕국과 맺었던 조약을 깨뜨리고 자기와 조약을 맺자는 예, 밀서를 보내고 그것에 의해서 북왕국 바사왕이 패배하고 예, 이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그렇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이 함께하여 평화를 누리던 아사왕이 한순간에 무너진 것이 아니라 세월이 반복되면서 그 안에 있는 미, 믿음의 긴장감이 끊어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때로는 우리의 믿음의 긴장감을 깨트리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난은 믿음을 세워주는 자양분이라는 것을 한번 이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칠 절로 십 절입니다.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여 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나이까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명령 명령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 말이 크게 노하였음이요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타락.
불신, 불신과 타락에 예, 떨어, 나락으로 떨어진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묵시의 말씀을 무시하는 정도가 아니라 미워하고 대적합니다. 아사가 어떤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선지자 하나니아는 정확하게 알려줬어요. 너 구스 사람과 싸울 때 어떻게 했느냐? 병사가 적었느냐? 군병이 적었느냐? 말이 적었느냐? 병사가 적었느냐? 병거가 적었느냐? 어마어마했잖아요. 백만이 넘었잖아요. 예. 근데 어떻게 이겼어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겼잖아요. 어찌하여 아람 군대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 있느냐? 그 결과는 다시는 아람을 내 생전에 손에 쥘 수 없다. 아람과 이제 계속 전쟁이 일어난다는 예, 묵시적 예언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아나야, 하나, 하나니아가 아, 이, 이 아사왕에게 주시는 진리의 말씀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신다. 그러나 아사왕은 그렇게 하지 않았으니 전쟁이 그치지 않다. 이야기를 듣고 분노한 아사왕입니다. 예, 불신, 타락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적대적 감정을 품습니다. 옥에 가두고 몇 사람은 학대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나니 아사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매우 위독하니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사십 년, 사십, 사십일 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채워 가득히 채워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이 구약에서의 죽을 질병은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그렇게 진노하셨는데도 불신앙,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아사인데 긴 평화 무드가 아사를 이렇게 병들게 했을까? 저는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영적인 원리는, 불신앙은 영적인 질서를 거부하고, 그리고 불신앙은 세상이 크게 보이고 하나님이 작게 보인다. 그 결과는 전쟁과 질병이었다. 적용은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을 오늘 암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의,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기도 제목입니다. 긴 안정과 평화 속에서 영적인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달려가는 믿음의 열정이 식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이 크게 보일 때 즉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결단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이 세운 영적 질서 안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보다 귀중히 여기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진노 속에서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아 나오는 믿음의 열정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세우기 위하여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부흥이나 하나님이 주신 평강이 믿음의 긴장의 끈을 놓고 타락하는 아사왕을 보았습니다. 주여, 이 시기에 더더욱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열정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크게 보이거나 세상의 마음이 빼앗길 일이 생기거든 오늘도 즉시 금식하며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쳐 복종시키는 아름답고 보배로운 믿음의 긴장의 끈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영적 질서 앞에 순종하는 순결한 마음 주옵소서. 나를 아프게 하는 말씀일지라도 아멘하며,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하나님의 사인일지라도 아멘하며, 범사에 그를 인정하여 내 길을 지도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진노 속에서 영적인 열정이 회복되어 하루 한 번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발걸음을 내딛게 하옵소서. 공예배와 공교육이 완전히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대면 예배의 활성화를 통하여 식은 믿음 회복시키는 역사를 보게 해 주옵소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세우기 위하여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을 품게 하옵시고, 강도의 굴혈 같은 인간의 탐욕을 끊어내는 온 교우들 다 되게 하옵소서. 월요일 아침마다 기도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민경섭 집사님, 우리 임승희 권사님, 우리 지수정 집사님, 권사님 어루만져 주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치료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정영란 권사님 만져주셔서 성대를 완전히 회복되어 기도의 사명 불태우게 도와주시고, 이성희 집사님 완치하게 해주시고, 우리 김강섭 집사님 불쌍히 여기셔서 치유의 광선을 이 시간에도 폭포수같이 쏟아부어 쾌차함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직장을 놓고 기도하는 이들, 사업의 어려움을 놓고 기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여 풀어주세요. 주여 열어주세요. 주여 형통케 하여 주셔서 주의 사랑 속에 믿음의 부요함, 물질의 부요함 누리게 도와 주옵소서. 특별히 배우자를 놓고 기도하는 우리 청년들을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며 하루속히 하나님이 지으신 배필을 만나는 은혜를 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결단의 찬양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입니다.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 샬롬, 복된 날 되세요.